이 부분에 지금, 지금 여기가 지금 설치된 뭐 그 포토샵이잖아요. 여기서 우클릭을 누르게 되면은 파일 위치를 열 수가 있어요.
네. 네.
여기 열게 되면은 이런 이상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들이 쭉 나오는데, 이 중에서 여기 보면 로컬 이 부분이 이게 언어 관련된 부분이에요.
네.
이건 버전별 상관없이 다 이러고 이게 갖고 있거든요. 이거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 지금, 지금 코리아라고 나오잖아요.
아, 네.
이 포토샵은 기본적으로 포토샵도 그렇고 일러스트도 그렇고 모든 프로그램 기본적으로 다 영문이 세팅된 거 위에다가 따로 그 소스를 썼기 때문에 여기 있는 폴, 폴, 그 파일명만 이름만 바꿔주게 되면 영문으로 바뀌게 돼 있거든요.
네. 아, 네.
여기를 더블 클릭, 네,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여기 서포터 파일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 부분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이거 제일 밑에 있는 거 이거. 이게 폰트를 관리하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제가 마지막 부분에 언더바라고 이렇게 따로 해놨는데 이걸 다시 이렇게만 바꿔, 바꿔주시면은 한글판으로 바뀌어요.
아, 그러니까 그냥 이름을 살짝만 바꿔도 이제 영문 버전으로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울 필요는 없으신 게 나중에 혹시라도 모르잖아요. 내가 뭐 한글판 다시 볼 수도 있고 하니까는 제가 지우지 않고 이거를 그냥 이름만 바꾼 이유가 이거거든요.
네. 아, 네.
이거는, 네, 이거는 버전 상관없고 맥도 똑같이 이렇게 구조가 돼 있어서 이거는 뭐 이것만 바꿔주시게 되면은 그냥 껐다 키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포토샵이 이렇게 영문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
아, 네. 네. 아, 감사합니다.